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아니, 뭐라, 알러지 약 먹자. <laughs> 아니, 아, 아, 알러지 약 먹, 방금 잠깐만, 잘못 들었나?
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아, 잠깐만. 아, 아, 너무 웃겨. 이거 무한 반복할래.
유, 윙어,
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아, 네. 아니, 어, 목소리가 이상하잖아요? 여러분 들어봐봐요.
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나만 이상하게 들리는 거 아니죠? <laughs> 여러분도 약간 이상하게 들리지 않아요?
지금 안 간지러워도 약국 가서 알러지 약 사서 먹자요. 피검사에서 알러지 검사도 해자요.
유, 윙어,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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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
아, 이거네. 아, 이거네, 이거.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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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
유, 윙어,
아, 감사합니다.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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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유, 윙어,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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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이상하게 발음하려나?
어, 근데 이거는 그래도 글씨대로 읽었는데 이거는
유, 윙어,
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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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
아니 약간 왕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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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너무 혀 꼬인 사람처럼 하네. 아, 나 미쳐 죽겠네.
알러지 왕밤빵 알러지 알러지 왕밤빵 알러지 알러지 알러지가 문제구만.
아, 나 웃겨 죽겠네.
알러지.
아, 그만.
유, 윙어.
그만, 아, 그만, 그만.
히바 아버지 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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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못 익는 알러지 있네. 크크크크크크.
빠르게 못 익는 알러지 있다. <laughs> 빠르게 못 익는 알러지 있다. 어머.
알러지 엔딩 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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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
아, 어, 아니, 나쁜 언니. 큰 사랑 감사합니다. 아니,
알러지 엔딩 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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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
유, 윙어.
알러지 엔딩 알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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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러지.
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아, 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. 오늘도 <laughs> 좋은 밤 되시길. 여러분.